크니 같은데야 잔디밭에서 조이가 나와 조이 가 나오고 옷은 하트 옷을 입고 어 하트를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그 은밀하게 위대하게해서 김수현 박기웅 말고 한명 누구지 홍경인 어 홍경인 홍경인, <웃음> 홍경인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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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아, 맞긴 맞아 요 슈퍼치바들 얘기하는 그래. 거든요, 경찰 아니 나와. 아니 그그 그, 이현우 이현우. 어, 이현우 그 친구가 나오고. 갑자기 뽀뽀를 해 에? 드라마야? 형은 맨날 왜 그래? 그러더니 뽀뽀를 쪽해 그러더니 조이가 히힛 이래 야 조이가 그이런우가그 이현우가 갑자기 목덜미를 확 잡더니 더 진하게 해아더 어. 진하게 그래... 훅훅 그래. 하더니 그러더니 풀샷으로 싹 빠져요 아유 <laughs> <Leonard> oh, 깜짝이야 음. 뭐야? <laughs> 근데 단 노래도 나오고 대사는.. 대사는 못 들었어요 너는 마지막 키스가 언제였어? 내가 네, 이거 대답을 해야 될것 같아요 굉장한 힌트가 된거 저요? 이 카테고리 힌트보다 더 힌트가 나 일주일 됐나? <laughs> 야. 일주일, 일주일 됐나? 야뭐 이렇게까지 솔직해? 오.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? 아는 지인이라 그냥 아. 아는 지인이 아는, 아는 지인 아는 지인들이랑 삼성오오와서 친한 사람들면은